3차 함수가 역함수가 존재한다 했으니까 fx랑 gx는 둘 다 뭐 증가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Gx를 간단하게 한번 그려봅시다. Gx가 x가 14일 때
네.
어느 지점에서 기울기가 3분의 1이 최대래요. 원점 지나는 건 알겠는데 이 중간에 잘 모르겠고, 여기에서 최대치 기울기가 3분의 1이라는 말은 나머지 구간에서는 좀 완만한 형태인가 봐. 이렇게. 맞죠? 여기에서 기울기가 3분의 1이에요. 이런 의미겠죠. 그러면 역함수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나와 있다면 fx는 어떻게 생겼을까? 이 점의 값은 모릅니다. X, 이 y좌표는 모르니까 반대로 돌려도 이 점은 몰라요. A라고 일단 하겠습니다. A, 14를 fx가 지나는데 gx의 기울기 g'이 최대가 3분의 1이다. 3분의 1보다 작거나 같아요면 f'은 반대로 어떻게 될까? 이 지점에서 기울기가 3보다 크겠죠. 맞잖아. 얘가 3분의 1보다 작다면 더 완만하다면 얘를 역함수로 돌리면 얘는 더 가파르다는 소리잖아. 이렇게.
네.
맞죠? 그럼 이 점의 좌표를 뭐라고 볼 거냐면 이거 모르니까 a, 14라고 보고 얘를 a, 14라고 보면 알 수 있는 힌트가 뭐 됩니까? F'의 a는 3인데 얘가 뭐다? 프라임에 대한 최소값이다. 왜냐하면 역함수가 지금 최대값이잖아. 역함수가 기울기가 3분의 1보다 작거나 같아요면 fx는 역수로 기울기가 되니까 3보다 크거나 같아요. 최소값이 되겠다. 이해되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는 x의 3승 더하기 뭐뭐뭐뭐 이렇게 될 텐데 f'x는 미분하게 되면 최고차항 계수 3이죠. 그 다음에 어딘지 모르겠다. x-a의 제곱. 그 다음에 뒤에 뭐 적어줄까? 뭐 적어줄까요? 최소값이 3이랬잖아.
음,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네.
그 다음에 바로 적분해 볼까요? Fx는 얘 내려가서 없어지고 x-a의 3승 더하기 3x 더하기 c 이렇게 보면 되겠네. fa가 얼마다? 여기 있네. 여기 14. fa는 3a 더하기 c가 14다. 그 다음에 또 f0은 0이다. 0 대입하면 이거 뭐 됩니까? 마이너스 a 3승, 마이너스 a의 3승, 여기 0 되고 c만 남죠. 자, 그러면 c 대신에 a 3승 넣으면 되죠. A 3승 넣고 3a 마이너스 14는 0. 이거 조립제법 해보면 2 대입하면 됩니다. 여기 2 대입하면 얘 8 되고 얘 6 되니까 14에서 0 되잖아. 그래서 a가 2구나를 알게 되고, a가 2라는 걸 알면 여기에 대입하게 되면 c는 얘를 넘기니까 c는 8이 되겠죠. 그러면 fx 여기다 대입하면 식 결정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서 fx는 x-2의 3승 더하기 3x에 더하기 8, f1은 1하면 마이너스 1의 3승 10 되겠네요.